안녕하세요. 양밥아재의 비밀이야기 3탄입니다. 이번에는 금전운을 높이는 그 방법과 애정운을 상승시키는 그 방법에 대해서 가르쳐 드릴까 합니다. 보시고 참조를 하시길 바랍니다. 이것은 원래 그 동양역술체계인 그 구성기학과 기문둔갑에서 이렇게 하던 비술입니다. 그러나 그것을 일반인들이 조금 쉽게 접근을 할 수 있는 걸로 좀 변형시킨 거죠. 그래서 일본에서는 이러한 방법을 많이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제 이번 기회에 제가 이것을 선보이기로 했으니까, 먼저 지금 여기에 놓여 있는 이 재료들이 필요합니다. 먼저 금전운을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돈의 색깔은 무슨 색깔일까요? 돈의 색깔은 전 세계 공용으로 녹색, 약간 노르스름한 녹색 계열입니다. 초록도 상관없습니다만 그런 노르스름한 녹색 계열이 돈의 색깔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 금전운을 우리가 생각해 볼 때 뭐 이런 경우겠죠. 내가 사업을 시작했는데 자금운이 좀 불리하다. 또 금전 융통이 잘 안된다. 뭐 이런 규모가 조금 큰 경우면 효과가 좀 더 있다고들 합니다. 그래서 그러한 모든 금전운을 항상 불안하지 않게끔 유지시키는 것도 좋은 방법이겠죠. 그래서 이 방법을 한번 선보일까 합니다. 우선 저 꽃시장이나 가까운 다이소 매장 같은 데 가면 이런 조화 같은 걸 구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렇게 노란빛 나는 조화, 이 한 매송이, 이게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보이시는 대로 이게 녹색 그릇입니다. 여기 녹색 그릇. 쉽게 말하자면 이것이 그 전문 용어로 파워박스라고 합니다. 파워박스를 만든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현존하는 이 지구상에서 끌어당김의 힘이 가장 강력한 것이 자석으로 알려져 있죠. 자석. 그 자석도 마찬가지로 지금 여기 보이는 이 자석이 다이소에서 파는 자석이에요.
매그네틱이라 해가지고 요 자석을 일단 또 구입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최종적으로 이 장식을 한 요렇게 색깔이 녹색빛 나는 그 어항의 수조에 많이 넣는 이런 돌을 조그만한 포 하나를 구입하시면 이 재료는 다 되는 것으로 됩니다. 자, 그러면 이것을 어떻게 하느냐 하면 자석을 4개를 이렇게 4개, 이게 원래 동서남북을 상징을 합니다. 요 4개를 여기 글루겐이나 뭐 실리콘이나 이런 접착제를 가지고 요 화병의 바닥에 4군데를 딱 이렇게 붙입니다. 4군데 좀 떨어지게, 너무 붙여서는 안 되고 떨어지게 4군데 이 자석을 딱 놓습니다. 이 자석을 놓고 그 다음에 이제 이 꽃을 적당하게 길이로 잘라서 배치를 합니다. 이 화분에다가 이 꽃으로 배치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사이에는 이 녹색 자갈 이것을 채워 넣으면 됩니다. 너무 넘치게 채우시지 말고 이게 보기 싫지 않게끔 이게 약간 비칠 정도로만 높이로 이걸 채워서 놓으면 그 파워박스가 완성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금전운을 상승시키는 방법인데요. 여기에 이 글이 보이시죠? 자, 신자진이라는 것은 원숭이, 쥐띠, 용띠를 말합니다. 해묘미는 돼지띠, 토끼띠, 양띠, 인오술은 호랑이, 말띠, 개띠, 사유축은 뱀띠, 닭띠, 소띠가 되죠. 자, 이렇게 되어 있는 사람들은 예를 들자면 내가 쥐띠다. 쥐띠면 자날, 쥐의 날이죠. 이건 역시도 달력을 옆에 갖다 놓고 어머니들 보시는 달력에 보면 이렇게 날짜가 나옵니다. 그 날짜에 맞춰서 신자진인 경우에는 자일, 해묘미에는 묘일, 인오술에는 오일, 사유축에는 유일 해서 그 날에 이 파워박스를 만드는데요. 이 파워박스를 만들어서 가능하면 서쪽이 많이 비치는 곳에 이것을 갖다 두면 됩니다. 그러나 땅바닥에 이걸 둔다든지 하면 안 됩니다. 조금 허리 높이 이상 되는 테이블 높이 정도로 보면 되겠죠. 그 정도 되는 높이에 이것이 설치되어 있으면 이건 역시도 사람의 능력에 따라서 효과를 많이 발휘를 합니다. 그래서 그 날짜에 그 서쪽 방향, 이것은 띠는 가리지 않습니다. 방향은 그 날의 서쪽 방에다가 이것을 두면 되는 것입니다. 자, 다음에 내가 이성에 대해서 그다지 인기가 없다, 또는 내가 결혼 적령기인데 결혼을 하고 싶다, 좋은 파트너를 만나고 싶다 할 때 이성운을 상승시키는 방법입니다. 자, 여기에는 아무래도 우리가 로맨틱한 어떤 그런 인연을 땡기는 데는 이 핑크색 무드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핑크색 그릇, 핑크색 화병이라도 됩니다. 핑크색이 비치는 어떤 물건이라도 상관없습니다. 이것은 연애운을 상승시키는 파워박스라고 보면 됩니다. 거기에 이건 역시도 자, 아까 말씀드린 그 마그네틱 자석을 4개를 요 바닥에 부착을 합니다. 부착을 하고 지금 이제 이런 핑크빛으로 이런 돌이나 또 이런 장식, 뭐 가짜 보석이긴 하지만 이런 것은 구하기가 쉽죠, 요즘은. 그래서 이것을 구해서, 자, 이건 역시도 자석을 먼저 붙인 다음에 그 자석 틈 사이에다가 이렇게 이 핑크빛 나는 꽃을 이렇게 꽂아줍니다. 꽂아줘서 그 꽃 틈새에는 지금 요 인조석을 이렇게 너무 가득 붙지 말고 적당한 깊이로 이렇게 채워서, 자, 이것은 인오술 아시죠? 신자진, 해묘미, 사유축 이렇게 띠가 12가지 띠가 있는데 인오술은 동쪽입니다. 동쪽. 동쪽이고 토끼날 동쪽을 활용하면 됩니다. 이것은 반드시 지키셔야 됩니다. 신자진은 닭날 서쪽입니다. 그 다음에 해묘미는 자일, 쥐띠날, 쥐날 북쪽입니다. 사유축은 말날, 5일 남쪽입니다. 요 날짜와 방위, 자, 동쪽, 서쪽, 북쪽, 남쪽 요 방위를 꼭 지켜서 아까 얘기처럼 허리 높이 정도 되는 이상 되는 곳에다가 갖다 두면 됩니다. 여의치 않아도 땅바닥에 이것을 설치하는 것은 안 하는 것만큼 못합니다. 자, 금전운을 상승시키는 이 파워박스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꽂으시고 이렇게 자갈로 완성하고 그 자리에 두면 이것이 완성된 모습입니다. 자, 이것은 애정운을 상승시키는 파워박스가 됩니다. 이렇게 핑크색 그릇에다가 핑크색 보석에다가 이렇게 꽃으로 장식을 하면 완성된 모습입니다. 이것을 참조를 해서 제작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것을 설치하여 반드시 그 뜻을 이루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